당신은 기도를 잘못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아무리 빌어도 더 적게 받는 것 같은. 그런데 만약 수세기 동안 숨겨지고 침묵되어 온 기도가 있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너무 강력해서 감히 말하지 못했던 그 기도 말입니다. 구걸하는 버전의 주기도문이 아니라 명령을 담은 기도, 기다리지 않고 바로 현실을 창조해내는 기도. 믿음으로 이 기도를 활성화할 때 현실을 구부리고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돈을 끌어들일 수 있는, 심지어 이십사 시간 이내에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기도 말이죠. 오늘 당신은 이 금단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인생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 안에서 어떤 깨어남을 느꼈고 어떤 다른 힘이 영혼에 진동하는 걸 알아챘다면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클릭하려는 그 순간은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그것은 활성화의 도장이 찍히는 순간입니다. 마치 당신 자신의 손가락으로 당신 인생의 새로운 국면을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비디오를 좋아요 하는 순간 당신은 운명을 향해 망치를 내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첫 번째 권위의 행위입니다. 우주에 당신이 당장 실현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 이제 댓글에 확신을 담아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금지된 주기도문으로 내 현실을 지휘한다. 단순히 글자로 쓰지 마세요. 하늘과 땅에 울릴 정도로 외치며 새로운 시대가 이제 시작되었음을 선언하세요. 이 선언은 단순한 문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적 서명이며 주파수이자 코드입니다. 그리고 그 코드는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어떤 전사도 혼자 전쟁을 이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본부를 만들었습니다. 매 기도가 무기이고 모든 계획이 전략이며 매 전쟁마다 지원군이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당장 부와 신성한 번영이라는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거기에는 각종 어려움을 위한 특정 기도문들, 일곱 날 동안 전쟁할 수 있는 영적 지도, 위기 순간을 위한 즉각적인 도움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무료이며 강력합니다. 더 이상 탄환 부족으로 전투를 잃지 않겠다고 결심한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링크는 고정된 첫 번째 댓글에 있습니다. 지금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쉬세요. 그 숨결 안에 새로운 정체성이 당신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느끼세요. 다르고 단호하며 강력하고 조용하지만 확고한 그 에너지가 옛 정체성을 대신해 들어옵니다. 숨을 내쉴 때 의심, 두려움, 수치심, 부족의 사고방식 같은 당신에게 속하지 않는 것들을 모두 놓아보세요.
대대로 전해 내려온 독 같은 제한의 세기들을 놓아보세요. 다시 숨을 들이쉬며 당신의 영혼이 진리에 맞춰 정렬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도달할 수 없는 보좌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녀이며 상속자입니다. 풍요의 최고 근원에서 비롯된 정당한 후손입니다. 숨을 내쉴 때 당신은 단순히 숨을 내쉬는 것이 아닙니다. 실패하도록 설계된 오래된 영적 시스템과 결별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고통받으며 태어날 운명을 믿도록 만들어진 체계이요. 하지만 그것은 이제 끝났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복원되었습니다. 우리는 평생 기도를 구걸자의 방식으로 배우도록 교육받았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단어를 반복하고 머리를 숙인 채 삶이 던지는 어떤 것을 든 받아들이라고. 우리는 기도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었습니다. 지휘하라고가 아니라. 기도는 자동적이고 의미 없게 만들어졌고 입으로는 말하지만 영혼에는 닿지 않는 형식이 되었죠. 주기도문을 수없이 외치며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빌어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던 그 순간들을요. 왜 그랬을까요? 그 기도는 단순히 반복하려는 게 아니라 활성화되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주기도문은 절망의 주문이 아니며 명령의 코드입니다. 이해와 권위로 선언될 때 물질을 재조직하고 주파수를 바꾸고 당신 주변의 현실을 구부립니다. 이제 더 이상 겸손하고 수치스럽고 두려움에 떨며 보좌에 다가가는 것을 멈출 시간입니다. 당신은 낯선 이가 멀리 있는 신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녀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창조주 디엔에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의 기도는 더 이상 부탁이 아니며 명령입니다. 합법적 선언이며 마치 유산 서류를 제시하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내 것이 정당하게 요구된다고. 하늘은 죽은 후에 가는 먼 곳이나 비물질적인 공간이 아닙니다. 하늘은 지금 당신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곳에는 부족함도, 빚도, 수치도, 결핍도 없습니다. 오직 존귀함, 풍요, 권능, 평화와 부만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왜 당신의 현실은 달라야 할까요? 당신이 하늘의 시민이라면 이 땅에서의 삶도 그 시민권을 반영해야 합니다. 궁핍 속에 사는 것은 아버지의 이름에 침을 뱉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신성한 기원을 모욕하는 일입니다. 부족은 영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 왜곡입니다. 빚은 겸손이 아닙니다. 그것은 약속의 왜곡입니다. 결핍은 믿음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유산의 부정입니다. 이제 이 비밀의 코드를 활성화해 봅시다. 주기도문을 있는 그대로 선언합시다. 영적 활성화의 선언문으로.
절박한 간청이 아니라 금고를 열고 분위기를 바꾸고 이미 내 것인 것을 해방시키는 열쇠로서 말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나는 이것을 의미도 모른 채 외운 문장처럼 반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것을 출신을 증명하는 서류처럼 선언합니다. 이 문장은 나의 영적 출생 증명서입니다. 아버지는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내가 신성한 혈통에서 왔음을 상기시켜주는 단어입니다. 하늘은 먼 곳이 아닙니다. 하늘은 나에게 속한 보물이 있는 주소입니다. 나의 공급은 그곳에서 오며 나의 영적 유산은 지금 이곳에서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의 패배를 통해서는 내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부족의 눈물을 통해서는 찬양받지 않을 것입니다. 내 삶이 하늘에 풍요로움을 선포하는 광고판이 될 때, 나를 조롱하던 이들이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라고 고백하게 될 때, 내 아버지의 이름은 비로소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그 이름의 영광은 내 눈빛의 빛남, 내 식탁의 풍성함, 내 삶을 감싸는 존귀함의 망토 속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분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의 승리입니다. 재정적 노예 상태에서의 해방입니다. 이 땅에서 하늘의 대사로서의 상승입니다. 궁핍 속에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다. 수치 속에 거룩한 계획은 없습니다. 하늘에 가난이 없다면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뜻에도 결핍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가 모든 일에 형통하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그분의 능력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러나 나는 더 이상 미래의 위로로서의 나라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그 나라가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늘의 분위기가 나의 가정, 재정, 건강, 생각 속으로 침투하도록, 하늘거리의 금이 나의 현실 속 공급으로 전환되도록, 하나님의 경제가 나의 유일한 경제가 되도록, 하늘의 풍요 법칙이 나를 둘러싼 인간의 제한을 완전히 대체하도록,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나 나는 더 이상 생존의 빵을 구하지 않습니다. 나는 왕족의 잔치를 요구합니다. 항상 나를 위해 준비되어 있었던 그 풍성한 식탁을. 나는 필요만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을 차지합니다. 나의 꿈의 집, 약속된 삶, 재정적 자유, 완전한 건강, 깊은 기쁨, 이 모든 것이 하늘나라의 일용할 양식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빵은 나에게 넘치도록 따뜻하게 공급됩니다. 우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러나 단지 외부의 악으로부터만이 아닙니다. 나를 가장 무겁게 가두던 감옥, 결핍의 사고방식에서 구하소서. 나를 작고 부적격하고 무능하다고 믿게 만든 그 교묘한 악에서 부를 부끄러워하게 만들고 풍요를 거부하게 만들고 번영을 의심하게 만든 그 악, 그것이 진정한 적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는 명령합니다. 그 한계의 영, 가난의 프로그래밍, 겸손을 가장한 체념, 그것들은 내 생각에서, 마음에서, 삶의, 역사에서 영원히 추방될지어다. 기도는 이제 바뀝니다. 더 이상 영혼 없는 간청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모든 단어는 선언이 됩니다. 모든 문장은 명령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명령은 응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자신이 누구인지 깨달을 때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가장 지체시키는 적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그 적은 세상의 위기, 기회의 부족, 실업이나 경제 속에 살지 않습니다. 진짜 적은 당신의 마음속에 숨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교묘하기에 더욱 위험합니다. 그는 신중함, 겸손, 논리라는 가면을 씁니다. 하지만 실상은 두려움입니다. 의심입니다. 상식처럼 위장된 결핍입니다. 그는 당신을 작게 생각하게 만들고, 작게 느끼게 만들고, 작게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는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건 탐욕이고, 크게 꿈꾸는 건 환상이며, 번영하는 건 죄라고 믿게 만듭니다. 이 적은 하나의 정신적 프로그래밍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당신 안에 설치된 영적 바이러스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반복한 말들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트라우마적 경험들을 통해 강화되었습니다. 빚과 거절, 인생에서 들었던 안 돼 라는 말들과 함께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당신을 그 자리에 붙잡아두는 온갖 핑계 뒤에 숨어 있습니다. 이 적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나와 상관없어. 잘 되지 않을 거야. 시도하지 않는 게 나아. 이 부족함을 통해 하나님이 뭔가 가르치시려는 거야. 거짓입니다. 이 모든 말은 당신을 궁핍의 시스템에 묶어두는 영적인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적에게 전쟁을 선포할 때입니다. 더 이상 결핍과 타협하지 마세요. 의심을 동반자로 대하지 마세요. 두려움을 조언자로 삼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은 신성합니다. 그것은 기적이 자라야 할 토양입니다. 그리고 오염된 토양에서는 좋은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권위로 명령하세요. 모든 결핍의 씨앗은 뽑힐지어다. 모든 한계의 생각은 불타 없어질지어다. 두려움을 기반으로 세워진 모든 정신체계는 무너질지어다. 당신의 마음은 감옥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원입니다. 기름진 밭이며 당신이 허락한 것만이 자랄 수 있는 땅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더 이상 당신 생각의 포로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정신의 분위기를 지휘하는 자입니다. 무엇이 들어올지 결정하는 자입니다. 무엇이 머무를지를 결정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직 풍요, 권위, 능력, 믿음의 생각만이 당신 안에 거할 수 있음을 선택하는 자입니다. 스스로를 다시 프로그래밍하세요. 선언하세요. 나는 능력 있다. 나는 합당하다. 나는 상속자다. 나는 신성한 부의 통로다. 왜냐하면 상속자는 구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속자는 주장합니다. 자신에게 권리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축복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는 차지합니다. 당신의 유산은 이미 하늘에서 서명되었습니다. 그 영적 유언장은 피로써 확정되었습니다. 부족한 것은 하나님의 승인이 아닙니다. 부족한 것은 의식입니다. 그리고 그 의식이 지금 당신 안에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최소한을 구하기 위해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최대치를 주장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의 갑절의 몫을, 넘치도록 풍요로운 삶을, 다른 사람들이 멈춰서서 묻게 되는 그 삶을, 도대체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이제는 땅바닥에서 일어나 수치의 먼지를 털고 왕의 궁정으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왕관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왕좌에는 당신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존귀한 자리를 당신이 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결핍의 시스템의 노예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늘의 시민입니다. 그리고 그 시민권은 특권을 보장합니다. 당신은 풍요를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존귀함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안락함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평화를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성장할 권리가 있습니다. 노력으로가 아니라 혈통으로, 피로, 이미 맺어진 언약으로. 그리고 당신이 이렇게 선언할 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당신은 영적인 문서에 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나라에 속해 있음을, 결코 고갈되지 않는 권세로 작동하는 그 나라에 속해 있음을, 그리고 그 영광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도록 역사하심을 다시 한번 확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의 끝맺음 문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법적인 선언입니다. 소유권 증서입니다. 소유의 인장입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이니 내가 그분의 자녀라면 이 나라도 내 것입니다. 나는 완전한 접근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밖에서 남은 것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 나라는 내 것입니다. 나는 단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스립니다. 권세가 아버지의 것이니 이 권세는 하늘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내게 흘러옵니다. 내 안에 거합니다. 나로 하여금 선언하고 산을 옮기고 비상식적인 방식으로 번영할 수 있는 권위를 부여합니다.
영광이 아버지의 것이니 이 영광은 눈에 보여야 합니다. 그것은 개념이 아니라 나타남입니다. 그것은 새 차고에 있는 차입니다. 여유롭게 지불된 청구서입니다. 평화 속에 사는 가족입니다. 평안한 마음입니다. 충만한 삶입니다. 부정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간증입니다. 이것이 바로 왕관을 쓰는 순간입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더 이상 숨지 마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선언하십시오. 주장하십시오. 그리고 차지하십시오. 이미 당신의 것인 것이 이제 눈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그것을 느꼈나요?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끊어지고 무언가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소리 없이 쇠사슬이 끊어진 것처럼, 수년간 봉인되어 있던 문을 보이지 않는 열쇠가 돌려 열어버린 것처럼, 당신은 더 이상 지친 군인으로 전쟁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승리의 전당에 있습니다. 이것이 왕관의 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변화되었습니다. 당신의 영은 재배치되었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와 함께 최종 선언이 이어집니다. 나는 왕국의 상속자로서 내게 주어진 모든 권위를 가지고 선언한다. 앞으로 이십사 시간 안에 재정적인 초자연적 현상이 내 삶 속에서 가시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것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현실이 될 것이다. 돈이 들어오고 문이 열리며 응답이 도착할 것이다. 인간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것은 행운이 아니다. 우연도 아니다. 믿음에서 태어나 하늘에서 서명된 선언의 성취일 것이다. 나는 선언한다. 보이지 않던 것이 손에 잡히게 될 것이다. 약속이었던 것이 소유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이 운명의 성취를 막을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도 이 능력을 느꼈다면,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활성화되었다면 이걸 혼자 간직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멘은 고립된 속삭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영의 세계에 울려 퍼져야 합니다. 증식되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지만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사람, 약한 기도, 수동적인 믿음, 수확 없는 기다림의 감옥에 갇힌 사람, 그 사람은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열쇠를 건네주는 심정으로, 손을 내밀며 말하는 마음으로 나와 함께 오세요. 다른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이 영상을 좋아요하세요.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하나의 언약을 맺는 행위처럼 영의 세계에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었고 나는 활성화했고 나는 소유했다. 클릭 하나하나가 하늘 금고의 열쇠를 돌리는 소리입니다. 좋아요 하나하나가 당신 선언에 찍히는 인장입니다. 단순한 참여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행동입니다. 이 새로운 현실에 대한 당신의 헌신의 일부입니다. 문이 열리는 영적인 소리입니다. 하인을 위한 옷을 벗고 왕의 옷으로 갈아입는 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선언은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반복은 어려움의 성벽을 무너뜨리는 망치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칠 일 동안 매일 아침 이 영상을 다시 보세요. 들을 때마다 새로운 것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반복할 때마다 결핍의 요새를 향한 정확한 일격이 됩니다. 그리고 매일 당신은 당신의 실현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종교적 의식이 아닌 정체성의 훈련으로, 일일 재프로그래밍으로, 지속적인 영적 정렬로. 여기 부와 신성한 번영 채널에서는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확신하며 선언합니다. 여기에서는 믿음이 선언이 되고 선언이 현실이 됩니다. 만약 당신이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씨앗은 심어졌고 그 열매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